존 번연은 말하길 성경과 멀어지면 죄와 가까워진다고 하였다. 사도 바울은 말하길 주 예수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착념치 아니하면 교만한 인간이 되어 논쟁을 좋아하게 된다고 하였다. 조지뮬러는 말하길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기도응답은 성경을 통해서 내려온다고 하였다. 시편 109편 19절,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그의 말씀을 보내어 고치시되 위험한 상황에서 건지시는도다. 사도 베드로는 말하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연구하는데 게을리하면 영적 소경에 빠진다고 하였다. 예수님은 가르치시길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하셨다. 등불이 없는 방 안에 머문다면 그 얼마나 답답하겠는가? 영적 어둠이 심한 신앙인은 늘 답답한 마음을 가지게 되며 신앙은 방황하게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도 가까이하자. 영적 시각이 밝아질 것이다. 나는 날마다 영적 서적을 많이 읽으면서도 성경을 읽는데 시간을 투자하지 않는 시절 내 마음, 내 영적 시각은 어두웠다. 조지 뮬러의 조언을 받아들여 다시 성경 읽기에 창념할 때에 나의 영적 눈은 다시 밝아졌다.